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새해 가장 먼저 축하받게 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로 축하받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현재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1번 분은 무언가 내가 생각한 것들, 어떤 욕망이라든가 욕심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내가 욕심내는 것들, 생각하는 것들을 내 것으로 끌어와야 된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명상에 잠겨있는 여성 위에 기회가 왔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그림이 떠 있고요. 그 옆에도 이 아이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 머리 위에는 나비들이 날아오면서 이제는 무언가 기회가 왔고 그것들을 내 것으로 쟁취해야 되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낮게 잡는다기보다는 조금 더 상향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높은 목표 하나를 위해서 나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것들을 한다기보다는 무엇이 나에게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거 큰 거 하나를 이룰 시기가 되었다고 떠 있는데 주변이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이 굉장히 즐겁게 떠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나에게 크나큰 힘이 되어준다는 카드가 함께 떠 있습니다. 황제의 카드이고 무언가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잘 동조해준다거나 잘 동의해준다거나 협력해준다거나 동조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떠 있고요. 내가 도와달라고 요청하기만 하면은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화답하고 무언가 더욱더 긍정적인 기회를 준다거나 무언가 삶에서 굉장히 유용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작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기보다는 조금 더 목표를 상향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함께해줄 사람들이 옆에 있다고 떠있고 내가 있는 환경 역시 내가 어떤 것들을 쟁취하기에 약간은 즐거운 것들이 있지만 충분히 괜찮다고 떠 있습니다. 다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즐겁게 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책상에서 스마트폰이라든가 즐거운 것들, 나를 유혹하는 것들이 있다면 꼭 치워주셔야 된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1번 분이 가장 먼저 축하받게 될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로 축하받으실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성취를 알리는 카드가 떠 있고요. 1번 분은 무언가 내가 엄청 큰 거를 이룬다기보다는 그거를 이룰 수 있는 첫 번째 길이 열릴 것이라고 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프리랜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염원하던 어떤 계약을 이룰 수 있다고 하고요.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취업을 했기 때문에 나의 커리어를 위한 앞날이 열린다거나 수입원이 생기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첫 번째 문이 열리게 되기 때문에 축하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시험을 합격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격증 시험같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된다거나 어떤 성적 같은 것들이 올라가게 되면서 다른 과목이라든가 다른 것들을 신경 쓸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혹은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한 번에 크나큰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성공적인 투자금이 들어오게 되고 그거를 바탕으로 또 다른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1번 분은 지금 생기는 좋은 일이 끝이 아니라 그거를 바탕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게 더욱더 기쁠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5주, 8주, 11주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5주, 8주, 11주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카드가 뜨네요. 지금은 무언가 내가 노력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단지 1번 분은 인내를 뜻하는 카드라든가 내 것을 지켜야 되고 어느 정도 내가 참고 하기 싫은 것들, 조금 불편한 것들을 감수해야 된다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리고 킹이라든가 황제의 카드가 떠 있는 것도 있고요. 결과에서도 굉장히 노련한 상인의 카드가 뜨면서 내가 노력한 것들, 뿌린 것들, 인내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져가는 결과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내가 노력하면서 매순간 매순간 뿌듯할 수 있고 내가 정말로 잘하고 있고 나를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느낌, 성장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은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지금은 8주부터 11주 사이에 무언가 내가 심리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굉장히 만족스럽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계획까지 세우게 되면서 지금껏 내가 끌고 왔던 거에 대한 어떤 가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2번 분은 현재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꼭 잘 따라갔으면 좋겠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듣더라도 내가 생각하는 것이 정답이고 함께 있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나 혼자서 어떤 것들을 해낸다기보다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협력해줄 사람들, 유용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읽히고 있습니다. 같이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부족한 것들이 있더라도 그것들을 채워주는 사람을 만나서 해낼 수 있다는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도전하기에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읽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것들을 하라고 떠 있는데 주변이 어떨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번 분은 계속해서 환경이 따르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라든가 힘이 굉장히 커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혼자 있는 카드들이 떠있지 않고 누군가가 보살펴 준다거나 함께 있는 그림들이 떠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들, 혹은 어떤 소개를 해준다거나 추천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주변 환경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일 때 새로운 것들이라든가 약간 낯선 것들, 뭔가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을 꼭 해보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고 나의 결과에 상관없이 어떤 과정을 밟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 굉장히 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어떤 것들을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낯선 것들, 아직 잘 모르는 것들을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그런 이번 분이 가장 먼저 축하받게 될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운이 따를 때 꼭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로 축하받을지 보도록 할게요. 이번 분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기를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을 한다기보다는 약간 못할 것 같은 것들, 압박감을 받는다거나 무언가 그동안 잘해왔는데 문제가 생겨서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어떤 것을 붙잡고 가시면 좋겠다고 떠 있습니다. 반전이 굉장히 세게 들어와 있고 시작이 무언가 좋다거나 내가 어떤 것들을 하고 싶다거나 해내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바로 그거에서 내가 어떤 능력이라든가 실력을 보여주고 적수가 없는 위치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 한 단계 위로 느껴지는 것들, 혹은 시간이 걸린다거나 내 힘으로 해낼 수 없을 것 같은 낯선 것에 꼭 도전해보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분명히 내가 그것을 해내지 못할 거라고 느낀다거나 중간중간에 어려움을 참아야 된다거나 약간 인내해야 되는 느낌이 들고 어렵고 약간 갑갑하다거나 답답하다거나 정말로 해낼 수 있을지 망설이게 만드는 무언가가 나를 굉장히 크게 성장시켜서 크나큰 자신감이 되어주고 앞으로도 이런 힘든 상황이 왔을 때 내가 넘어지는 게 아니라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잘해나갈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굉장히 커진다고 하니까요. 어려운 시험이라든가 대회라든가 공모전 해보시는 것도 좋고 경쟁이 치열한 어떤 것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스스로의 실력이나 장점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언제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언제 있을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주, 8주, 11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은 계속해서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게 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있는 그림이 가장 먼저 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은 생각도 많고 복잡하고 감정적으로도 약간은 안정적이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여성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이지 정말로 무언가 위기에 빠진 것이 아니라 여성이 압박감을 느낀다거나 답답함을 느낀다거나 벗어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안 좋은 일이 나에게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도 킹 카드가 뜨면서 내가 다시금 크게 성장하고 올라갈 것을 암시하고 있고요. 지금으로부터 8주부터 11주 사이에도 내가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크게 올라가고 다음 단계에서 더 높은 것들, 많은 것들, 다른 시야, 넓어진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고 하니까요. 지금으로부터 5주 후부터 무언가 상황이 굉장히 크게 달라지면서 승리감이라든가 성취감이라든가 무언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라든가 확신이 굉장히 강해지는 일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3번 분은 나에게 들어온 기회라든가 내 것들을 잘 챙겨야 된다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내 앞에 펼쳐진 정원을 잘 지켜나간다면 행운이라든가 행복이 따를 것을 알려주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다른 누군가에게 끌려가는 그림이 떠 있는데요. 다른 누군가가 나를 부르고 있기 때문에 같이 휩쓸리면서 내 것들을 잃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3번분은 내 것들을 지키기 위한 어떤 노력을 하셔야 되고 약간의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공부할 계획이 있다면 그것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면 그것은 내 것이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에게 주면 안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것에 대한 욕심을 더 많이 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이 주변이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내 것을 잘 지키라고 떠 있는데 어떨지 보겠습니다. 확실히 능력은 있는데 그것을 질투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넘보는 사람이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능력이라든가 실력을 인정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을 약간 질투하고 무언가 나의 재능을 넘본다거나 내가 나아갈 수 없도록 무언가 막아서는 존재가 있다고 하니까요. 이 3번분은 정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좋은 것들, 나에게 기회 같은 것들, 잘 풀릴 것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신다거나 스스로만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약간은 질투하는 사람들, 시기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것들이 있더라도 쉽게 알려주지 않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또 누군가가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어떤 것을 가로막는다면 그 사람의 의견일 뿐이지 그것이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서 나의 꿈이라든가 목표에 매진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힘을 내셔야 된다고 떠 있는데요. 그런 3번분께서 조만간 축하받게 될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내 것들을 잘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어떨지 보겠습니다. 확실히 다른 사람들이 나의 좋은 것들을 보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3번 분은 굉장히 다행스럽게도 짝수번의 카드들 위주로 뜨면서 내 것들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3번 분이 무언가를 하면은 다른 누군가에게 굉장히 있어 보인다거나 좋아 보인다거나 무언가 나도 해야 될 것 같고 저렇게 해야 될 것 같다는 동기부여가 되어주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을 질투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고요. 다행스럽게도 3번 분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마무리하기 때문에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붙잡는다거나 정말로 좋은 사람과 만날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 사람들과 함께하게 된다거나 무언가 목표로 하는 어떤 것들을 결국에는 내가 가져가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축하받게 될 거라고 하니까요. 지금 세운 계획이 있다면 바로 그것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어떤 한 가지를 가져가게 될 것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지킨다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과연 언제 가져갈지 보겠습니다. 5주, 8주, 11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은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기를 조금 내가 하고 있는 것들 근황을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알리지 않으면 좋겠다고 하고요. 지금으로부터 5주 후부터 8주 사이에 다른 사람들에게 축하를 크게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 것으로 정해진 거 어떤 거 한 가지를 확실히 가져가게 되고 다시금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는다거나 칭찬을 받는다거나 다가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또다시 내 것을 가져갔다는 걸 확인할 거라고 하니까요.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것들을 계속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소중한 어떤 한 가지가 잘 될 것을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대운의 카드가 또 있기 때문에 안 될 것이 없는 상황이라고 떠 있고요.
그동안 무언가 답답했던 분들, 내 앞에 있던 선택지들이라든가 내 옆에 환경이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동안 안 풀렸던 것들이 해결될 수가 있고 앞으로는 무언가 굉장히 귀중한 인생의 기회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동안처럼 흘러갈 것을 생각하시지 않으면 좋겠다고 하고요. 상황도 달라지고 운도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운이 따르지 않았던 거에서 크나큰 대운이 따를 수 있다는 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운이 크게 바뀐다고 떠 있는데 주변은 어떨지. 4번 분은 스스로의 힘보다는 운이 굉장히 크게 따르기 때문에 운이 좋다거나 주변 사람의 힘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에이스의 카드가 뜨면서 지금 무언가 내가 어떤 것들을 해서 만들어 나간다기보다는 주변 환경이라든가 하늘의 운이 굉장히 크게 따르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이룰 수 있다고 하고요. 옆에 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도 인생의 귀인을 뜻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만날 만한 귀인을 만난다거나 멘토를 마주친다거나 무언가 나에게 강력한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어떤 것들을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굉장히 운이 따르기 때문에 무언가 나의 힘으로 어떤 것들을 해낸다는 생각보다는 계속해서 운이 좋기 때문에 하늘의 운이 나에게 따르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을 자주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그런 4번 분께서 축하받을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로 축하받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비슷한 카드가 뜨는데요. 4번 분은 무언가 내 주변에 있는 어떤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나와 맞지 않는다거나 무언가 나 혼자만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나 혼자만 참는 것 같고 주변 환경이 나와 맞지 않기 때문에 이직이라든가 이사를 결심하실 수도 있고 정말로 해외로 나가본다거나 출장을 간다거나 하고 있는 분야 자체를 바꿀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는 그럴 수 있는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참고 어떤 환경이 있다거나 어떤 사람들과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결과에서 이야기하기를 이제는 무언가 내가 참고 기다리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음이 굉장히 드는 어떤 선택지가 하나 나타나게 되면서 무언가 제3의 선택지가 굉장히 잘 맞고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고 기존에 있던 것들과 다르게 나와 상당히 잘 맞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가게 되고 굉장히 즐거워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4번 분은 전반적으로 하늘의 운이 굉장히 크게 따르고 있고 주변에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을 만난다고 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라든가 보상이라든가 어떤 결과물을 마주할 수 있고 어떤 새로운 도전에 기회를 마주칠 수 있다는 걸 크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내가 버텨왔다면은 앞으로는 약간 설레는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어떤 것들을 해낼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언가 생각하는 것들이 적어지고 마음이 편해진다고 떠 있는데 언제일지 보겠습니다. 5주, 8주, 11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카드가 많이 뜨고 있고요. 4번 분은 여기에서도 나는 하기 싫어하는데 나의 능력이라든가 실력을 알아보는 존재가 뜻밖의 선물을 가지고 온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도 기사의 카드가 떠있고 마지막에도 나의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 나의 실력이라든가 재능이라든가 갖고 있는 장점에 걸맞는 어떤 보상을 해줄 수가 있고 그것을 담담하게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4번 분은 어떤 한순간에 바뀐다기보다는 이미 무언가 제3의 어떤 선택지가 나타나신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아직이신 분들은 5주 이내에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떤 보상을 받는다거나 기회를 붙잡게 되고 답답함이라든가 무언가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11주에 걸쳐서 환경이 좋아지고 굉장히 좋은 사람들과 마주하게 되는 걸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마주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